드디어 제가 비행기 탔는데요. 도착하면 만나도록 합시다. 여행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행복한 여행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며칠 밤을 새지 노래 만든 대신 여기저기 틀어줘. 난 매일 부를 테니 사람들은 뭐래 끄덕이고 거리 안에 노래가 울려 퍼질 때까지 keep going. 내와 들어줘 팬들을 위해 적어 계속 더 며칠 밤도 새우지 않네 너랑 나 끝까지 해본 적.
저는 태국에 지금 도착했는데요. 오래오래 있다 보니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고 있어서 정신이 없군요. 그랩으로 택시를 잡았고요. 저의 숙소로 먼저 가서 짐을 풀고 그 다음에 오늘 남은 하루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30도. 이렇게 두껍게 입었지만 엄청 기분 나쁜 더움이 아니라 즐겁고 은근히 시원해요. 뭐지? 가을인데? 여러분, 저는 이제 택시를 타가지고 숙소로 가고 있고요. 기사님을 만났는데 한국말을 엄청 잘하시는 기사님을 만났습니다.
태국 반찬 뭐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Thai food.
팟타이요.
팟타이 I love.
팟타이, 똠얌꿍,
똠양꿍 I love.
새우, 그랩 다 같이.
와, 여러분, 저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잠시 집을 보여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랑 주방, 그리고 이렇게 침대, 화장대, 옷장 넓게 있습니다. 오, 좋은데요? 제가 지금 숙소에 화장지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물 없어서 사러 가려고 편의점 갈라 하는데 문이 안 잠겨요. 어떡해. 이거 봐봐요. 일단 그냥 나와서 저는 세븐일레븐을 찾고 있는데 어디야? 아직 적응기입니다. 저는. 으아! 야, 개구리가 지나가는데? 미치겠다. 아까 도마뱀 봤는데.
저는 지금 물 사러 왔는데요. 물이랑 휴지 사야 되거든요. 화장지. 와, 여기는 프로틴이 기본 30인데요? 대박. 여기 제로 스프라이트. 나 비타민 음료도 진짜 좋아하는데. 설레잖아. 와우. 저는 약간 제로 못 참거든요. 편의점에 갔다 왔는데 일단 이 휴지. 헉! 야! <laughs> 야, 나 휴지 4개 든 건 줄 알았는데 키친타올 사옴. Oh my god. 물 2개, 제로 슈가 라떼, 제로 스프라이트, 프로틴 음료 사왔습니다. 이건 저번 태국 여행 때 먹었지만 맛이 좋습니다. 레몬 탄산 맛. 이거 기대되는데요. 31%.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거 있죠? 짱구 아시나요? 짱구 단백질 음료. 짱구가 맛있네. 이거 단맛이 하나도 없어요. 제로 라떼. 단맛이 전혀 없는 라떼. 여기엔 제로라고 적히면 진짜 안 단 거군? 한국은 제로라고 적혀도 달잖아요? 괜찮은데? 오늘은 오늘 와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얼른 자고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일 일어나서 봐요. 안녕!